웬만한 국제공항을 가면 그 공항 로비에 혹은 탑승하는 그 장소에 보면 여행자들이 기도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방을 만들어 놓고. 그런데 공항에 그 기도실을 들어가 보면 낯이 좀 뜨겁습니다. 왜냐하면 기도실 안에 있는 기독교의 상징적인 물건들은 저만치 가 있고 모슬렘들이 기도하는 양탄자가 자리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경건을 위해서 만든 이 공간이 점점 모슬렘들이 다 차지하고 있다는 현상, 서글픈 일이죠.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더 이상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자리를 다 뺏기는 것입니다. 모슬렘 사람들은 형식적이든 진심이든 하루에 5번을 메카를 향해서 5번씩 기도합니다. 일터에서든 가정에서든 길거리에서든 이들은 하루에 5번을 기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안 놓친다는 거예요. 기독교인들은 어떤가요? 과연 기독교인들은 기도의 자리를 잘 지키고 있는가? 내가 기도하지 않는 그 자리에 어둠이 차지해서 정말 나에게는 소중한 것을 다 도둑질 당하고 있는 것을 모르고 신앙생활을 한다는 게 너무도 안타까운 일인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기적이 일어났지요. 예수님이 모인 빈들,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 그들을 가르치고 병자들을 치료하고, 그러다가 시간이 지나서 저녁이 됐어요. 저녁이 되니까 그 많은 사람들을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지요. 제자들은 돌려보내자고 그러고, 예수님은 이들을 먹여야 되겠다고 그러고, 그러다가 어린 소년 하나가 자기가 먹으려고 준비한 보리떡 5개하고 물고기 2마리 아무것도 아니지만 이 소년한테는 자기 전부이지요. 자기 전부를 예수님께 드렸어요. 예수님은 그걸 들고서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축복기도, 감사기도를 하셨어요. 그리고 그 떡을 나눠주는데 거기 모인 사람 남자만 5,000명이 다 배불리 먹고 남은 걸 주웠더니 12강주리가 남아있는. 이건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인 것을 나타낸 표적입니다. 이 기적이 일어난 곳이 빈들이에요. 빈들. 아무것도 얻을 수 없는, 아무것도 구할 수 없는 빈들. 그것도 해가 저무는 시간에. 그런데 이 빈들이 잔치가 됐습니다. 아무것도 없이 배고픈 그 자리가 잔치가 벌어지게 됐어요. 이 비결은 딱 한 가지입니다. 주님의 기도였습니다. 캡틴 카레라는 분이 그런 말을 했어요. 골방에서, 제가 바꾸면 빈들, 골방에서 기도의 시간을 많이 드릴수록 우리의 삶은 기름지고 알차게 될 것이다. 자, 빈들, 여기 이거는 가정이 될 수도 있고 교회가 될 수도 있고 건축 현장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의 삶에 다 적용할 수 있는 곳이 빈들이에요. 그런데 이 빈들 같은 인생이 기도하니까 이렇게 풍성해졌어요. 오늘 기도가 이렇게 중요하다는 걸 가르쳐 주는 겁니다. 자, 기도하는 이 빈들에 기도하는 순간에 평안과 기쁨이 가득한 장소가 됐습니다. 해가 저물어가는 빈들에서 제자들은 걱정, 불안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35절, 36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때가 저물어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것은 빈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먹게 하옵소서. 이게 제자들이 걱정하는 모습입니다. 날이 저물어 가는데 이 들판, 빈들 들판에서 대책이 있어야지. 그 많은 사람들, 걱정과 불안과 염려가 꽉 찬 거예요.
예수님은 빈들이라는 이 사실을 까맣게 잊어버리셨나? 상황을 파악하지 못하셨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가 먹을 걸 주라고 그러세요. 제자들은 집으로 돌려보내자 그러는데 예수님은 너희가 먹을 걸 주라고 그러세요. 이게 뭘까? 제자들은 어리둥절할 수밖에 없지요. 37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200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니까. 이제는 아까 불안하고 걱정하는 거에 더해서 아니 200데나리온의 떡을 어떻게 사다 준단 말입니까? 돈 어디 있고 떡은 또 어디서 구한단 말입니까? 좀 원망 섞인 표현이지요. 걱정하고 불안한 것에서 이제는 원망스러운 마음이, 왜 예수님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린가? 텅 빈 빈들에서 뭘 준다는 말인가? 이렇게 제자들은 불안하고 걱정이 많은데 예수님은 평안하셨어요. 다 앉게 하라고 지시를 하셨어요. 아버지께서 내게 보내준 사람들이다. 아버지께서 책임지실 것이다. 예수님은 기도하시는 분이니까 인간적인 계산부터 하시지 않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만 가득했어요. 하나님은 반드시 이들을, 이 배고픈 사정을 아시고 이들의 아픔을 아시고 하나님은 그냥 돌려보내실 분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예수님은 평안하셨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에 대한 진실한 기대가 있는 사람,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으신다고 확신하는 사람은 빈들에서도 평안해진다는 거예요. 빈들에서도 마음이 평안해져요. 빌립보 4장 6절 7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막 염려하고 불안할 그 시간에 기도해라, 기도. 그러면 하나님이 네 생각과 마음을 지켜서 평안함과 담대함을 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걸 마음에 믿게 되니까 편안해지지요. 빈들에서도 편안한 게 참 복입니다. 참 아무것도 없는데 뭐 할 만한 일꾼도 없고 돈 뭐 큰 사람도 없지만 하나님은 기도할 때 일하신다. 할렐루야. 근데 사람들은 어려운 상황이 오거나 문제가 닥치면 걱정만 하고 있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진실하게 기도하려고 하지는 않아요. 자기 혼자 바빠. 자기 혼자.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기도한다는 것을 다 뒷순으로 기도의 자리를 잃어버린다는 것이지요. 빈들에서 기도하니 하나님은 마음의 평안과 기쁨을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고요, 빈들에서의 오늘 주님의 기도는 미래를 준비하는 비결이 될 수 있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예, 미래를 준비하는 사람이 지혜로운데, 그래서 성경은 개미한테 가서 좀 배워라 그랬어요. 잠언 6장 7절 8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개미와 베짱이 얘기를 잘 아시죠? 개미가 부지런히 준비했다고 그랬어요. 미래를 준비해, 겨울을 준비해. 베짱이는 노래나 부르고 앉아 있어요. 아무 일 없을 거라고 여유만만했어요. 그러나 시간이 흐르니까 개미는 편안했지만 베짱이는 어떻게 됐습니까? 개미에게서 배우라. 미래를 준비하는 걸 배우라. 할렐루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기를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주님은 지금 준비를 하고 계세요. 기도로 준비하고 계세요. 십자가를 준비하고 계세요. 이 오병이어의 기적, 떡을 많은 사람에게 다 골고루 나눠주고 배부르게 했다는 이 사건은 이제 예수님이 곧 십자가에 달리셔서 자기 살을 찢어서 자기 피를 통해서 영원한 양식으로 우리에게 주실 것을 미리 보여주신 사건이 이 오병이어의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은 그때를 미리 지금 준비하고 기도를 하세요. 예수님은 새벽에 일어나서 하루를 준비하고 기도하세요. 고난이 다가올 걸 아시고 미리 준비하고 기도하세요. 십자가가 다가오는 걸 아시고 내가 그걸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로 준비하셨어요. 여러분, 기도는 미래를 준비하는 비결이 됩니다. 내일 일은 아무도 몰라요. 그렇죠? 장담할 사람, 자랑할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내일 일은 모르는 우리가 어떻게 살겠는가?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아시는 분이니까, 이끄는 분이니까 그분한테 맡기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사람은 내 인생의 미래를 주님께 의지하고 맡기고 그렇게 사는 게 기도하는 삶인 거예요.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자꾸 물어야 지혜가 생기고 준비를 하고. 야고보 1장 5절 말씀 시작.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지혜를 구하라는 거예요. 이 지혜는요, 미래를 준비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한 지혜와 방향을 가르쳐 주는 게 지혜거든요. 누구에게? 기도하는 사람에게. 목요일마다 건축 감독관이 회의를 해서 건축을 공정을 진행해 가는데, 시공사 또 관련된 기사들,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회의를 해요. 제가 가만히 옆에서 보면 일주일 동안 한 거에 대해서 꼼꼼히 챙기면서 이거는 어떻게 잘 됐습니까? 잘 됐습니까? 체크를 하고, 그리고 다음 주에 있어야 될 거를 쭉 얘기하면 거기에 나사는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 되고 꼼꼼하게 지시를 하세요. 참 그래서 제가 그 공정회의를 할 때마다 참 이 어른은 건축의 실력도 있는 분이지만 참 준비를 잘 하시는 분이구나. 그분이 우리 교회 기도 이 책을 가지고 가셨거든요. 새벽마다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냥 건축 경험상 이렇게 저렇게 하면 간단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안 그래요. 이대로 기도하면서 공정이 진행되는 걸 머릿속에 염두에 두고 계속 기도하면서 거기에 나사는 이런 나사가 아니고 이런 나사를 해야 더 아주 잘 고정시킬 수 있습니다. 시공사보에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사 하나까지도 머릿속에 미리 딱 생각하고 준비를 하는 거예요. 예. 어떤 물건을 산다 그러면 어디 회사에 어떤 물건이 어떻다는 거를 미리 정보를 다 파악하고 아시더라고요. 제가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제가 너무 편한 거예요. 가서 일하는 거 보고 옆에서 도울 수 있는 것만 도우면 되니까 내가 신경 쓸 일이 별로 없어요. 이 감독관님이 늘 새벽마다 기도하시는 분이니까 꼭 앞일에 대한 준비를 계속 한 번, 한 걸음씩 꼭 몇 걸음은 앞서가시더라고요. 보니까 요 때는 요거 해야 되고 저 때는 저거 해야 되니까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된다고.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준비가 되지 않기 때문에 즉흥적으로 갑니다. 아니면 감정적으로 갑니다. 그래서 일을 잘 그르치기가 쉬워요. 여러분, 보험은 왜 드시나요? 보험은 왜 드세요? 어디 한번 좀 제가 보험 하나도 안 든 분 손 들어. 아, 권사님 보험이 하나도 없어요. 저분은 하나님 보험밖에 없으시대요. 예. 보험 드는 이유 다 하나잖아요. 준비하는 거예요. 미래를 준비하는 거예요. 그런데 보험은 들면서 왜 기도는 안 하는지. 진짜 진짜 보험이 뭔가? 하늘에 쌓아놓은 진짜 보험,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께 쌓아놓는 게 이게 진짜 보험인데, 진짜는 안 하고 불완전 가능한 거는 사람들은 쫓아다녀요. 부모가 기도로 자꾸 쌓아놓은 게 있어야 자식들한테 뭔가 나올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미래를 위한 가장 확실한 보장보험, 기도올시다. 아멘. 캡틴 케라가 잠들지 않는 기도의 사도에서 우리 마음이 옹색하고 급하게 사는 이유가 무엇인가? 기도 생활에 인색하기 때문이다. 기도의 양을 채우라 얘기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거예요. 자기 인생의 미래, 아니 천국 가는 내 세대까지 준비하는 게 기도하는 거예요. 아멘. 특별히 기도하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성경이 가르쳐주는 기도의 핵심이 뭘까요? 성경이 가르쳐주는 기도의 핵심, 따라서 합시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 그게 기도의 핵심이에요. 예레미야 33장 2절 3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이 일은 누가 하신다고요? 하나님이 성취하신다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신다고. 예수님이 내 이름으로 너희가 구하면 아버지께서 시행하리라. 우리가 기도하면 아버지께서 시행하리라. 오늘 텅 빈 들에서 41절 보니까 예수께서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축사하시고 감사와 축복 기도를 하시고, 그리고 축복 기도를 하시고 나눠줘라 그랬더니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다 먹이셨다는 거예요. 기도하고 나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게 현장에서 드러났다 그 말이죠. 할렐루야. 하나님이 일하심을 믿으면 진짜 기도하는 사람이 돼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기도하시면서 뭘 깨달으셨냐면 이 무리 중에 순종할 사람이 있다는 걸 아셨어요. 38절 한번 읽어보시면 시작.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요한복음에는 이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어디서 나왔는지가 요한복음엔 기록되어 있어요. 한 아이가 이렇게 써 있어요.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 정말 자기 거를 아끼지 않고 순종하는 사람이 있음을 예수님 아시고 다 앉혀라, 다 앉혀라. 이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데 순종하는 사람을 내가 본다. 하나님은 순종하는 사람을 보세요. 그리고 기도하세요. 보리떡을 가지고 오니까 그거면 됐다. 다 앉혀라. 그 어린아이가 아끼지 않고 하나님께 순종하여 드린 걸 주님이 헌신을 받으시고 그리고 일하시도록 기도하세요. 아말렉 전투할 때도 모세가 산에 올라가면서 여호수아에게 너는 나가서 싸우라 그랬더니 여호수아가 순종하면서 나가요. 순종하면서 나가요. 모세는 손 들고 기도하고 여호수아는 순종하며 나가니까 하나님이 그 전쟁을 다 이기게, 아말렉을 다 물리치고 승리하게, 하나님은 기도 손, 순종하는 손 두 가지를 받으셔서 놀라운 일을, 오늘 이 오병이어의 현장도 마찬가지죠. 할렐루야. 건축 기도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이 일하는 걸 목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뜻에 감동하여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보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역대하 26장 5절 웃시야 왕에 대한 얘기인데요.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하는 스가랴가 사는 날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선한 왕 웃시야, 처음에 선했어요. 근데 어떻게 선했냐면 스가랴 선지자가 율법을 가르쳐주면 그대로 순종해요. 그리고 하나님을 찾아요. 계속 하나님을 찾아. 그랬더니 뭐라고요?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세요. 그런데 이 웃시야가요, 나중에는 교만해졌어요. 자기 마음대로 분향을 하고 선지자 말을 또 잘 안 들어요. 나중에 이 웃시야는 문둥병이 걸려서 마지막이 비참하게 죽습니다. 순종하고 하나님을 찾을 때는 형통하게 하시지만 거역하고 기도 손들지 않을 때는 비참하게 되는, 하나님은 기도의 손을 들고 순종하는 자에게 일하시는 걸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옆에 분 축복합시다. 기도하고 순종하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할렐루야. 자칫하면 이 빈들은 궁핍한 자리라 짜증낼 수 있고 원망 소리가 나올 수 있고 불편할 수도 있고, 그런데 이 자리가 얼마나 화기애애하고 잔치가 되고 제자들이 떡을 나눠주면서 얼마나 흥분되고 기뻐했는지, 이 자리가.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열린문교회가 이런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교회, 기도하는 그곳에 빈들이지만 주님이 임재하니까 잔치가 됐어요. 여러분의 가정에도 잔치가 되고 우리 교회 건축 현장에도 잔치가 되는 건 기도하고 순종하는 사람들이 일어날 때 주님은 반드시 거기 임하세요. 여러분, 불 꺼진 집에 들어가 보면 어떻습니까? 냉랭하고 들어갈 기분도 안 나고 불이 훈훈하게 온기가 돈 집이 들어가고 싶어 앉고 싶지요. 교회도 그래요. 여러분 집도 그래요. 기도가 계속 살아나는 이런 교회는요, 누가 와도 아우, 참 교회가 참 따뜻하다, 참 좋다, 분위기 좋다. 근데 교회가 기도가 없는 교회는요, 으르렁 드르렁 으르렁 드르렁, 잘났니 못났니, 되게 그런 거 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예. 기도가 있는 곳엔 주의 영이 임하셔서 분위기가 참 좋아요. 그렇죠? 우리 교회가 그렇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진행하고 3만 번 기도 운동에 한 사람도 빼지지 않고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는 우리 교회는 화롯불처럼 늘 따끈따끈 따끈따끈해서 좋은 교회. 여러분 가정도 그렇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중요한 건 실행하는 거예요. 실행. 머리로 아무리 아는 건 하나도 아는 게 아니에요. 실행. 견적을 가져와요. 견적서. 견적서를 뭐 받잖아요. 그럼 제가 물어보는 게 있어요. 실행가는 얼마입니까? 견적대로가 다 아니거든요. 진짜 받을 것만 받으라고. 실행가 그러면 3,500만 원인데 3천만 원만 내세요. 실행가. 실행가가 중요해. 기도에 대해서 머리에 아무리 많이 알고 성경의 지식이 아무리 많이 알고 있어도 실제로 기도하지 않으면 아무 효용이 없어요. 우리나라 1000명의 기독교인들을 조사했는데요, 남자들은 하루에 한 번도 기도 안 하는 사람이 43%나 돼요. 여자는 30%.
좀 놀래지죠? 10분 기도하는 사람은 남자는 17.3%, 여자는 조금 많어 23.2%. 30분 기도하는 사람은 남자는 27.3%, 여자는 32%. 1시간 이상 기도하는 사람 남자는 7.8%, 여자는 9.9%. 확실히 여자가 기도는 많네. 기도는 여자가 많이 해. 좋은 현상이에요. 예, 기도 많이 하는 거예요. 중요한 건요, 바빠서 못해요, 피곤해서 못해요, 나는 기도 안 해도 살만해요, 게을러서 못해요, 기도 핑계가 많은데요, 짧아도 매일 기도하는 사람, 낙숫물에 바위 구멍 뚫어지듯이 매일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사람은 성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 기적의 현장, 바로 그런 사람이 얻는 거예요. R.A. 토레이라는 분이 그런 말 했습니다. 나는 백만장자 록펠러의 엄청난 재산을 갖는 것보다는 기도의 기초 위에 서기를 바라며, 내가 기도하기만 하면 언제든지 응답받을 수 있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기를 원한다. 존 번연은 10년을 염려하는 것보다 차라리 10분을 기도하는 편이 낫다. 세상을 어떻게 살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어떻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까? 우리 인생에 겨울이 올 텐데, 우리 인생에 빈들 같은 삶이 올 텐데 어떻게 살아겠습니까? 위의 것으로 채워지는, 빈들이지만 위의 것으로 채워지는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